자, 오늘 특강은 뭐냐면요. 그 선고유예하고 집행유예, 저 형벌론 파트 있는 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이 형벌론 파트를 어려워하는지 그 이유를 좀 설명드려 볼게요. 왜 어려워하냐면은 일단 시험 문제에서 많이 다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학원 가도 학원 선생님이 여기 부분에 있을 땐 날림공사를 해요. 앞에 뭐 고의 과실 설명하고 결과적 가중범의 뭐 인과관계 뭐 이런 거 설명하면서 뭐 아니면 살인죄 뭐 절도 강도 횡령 배임 뭐 이런 거 막 설명하다 보면은 보통 2달 코스로 해갖고 학원 강의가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학원 강의에서 놓치는 부분이 많아요. 특히 이 뒷부분에 거의 날림공사고 강조하지도 않아, 그 선생들이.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수험생 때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전이죠. 한 30년 다 돼가는데 선생들이 여기를 강의를 제대로 안 하더라고. 그냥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막상 나오면은 후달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내가 그 다음서부터 공부해야 되는데 막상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어. 또 책도 여기에 형벌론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강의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그렇게 됐어. 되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내가 한번 이제 교정에 관심을 가지고 교정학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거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이쪽 형벌론 파트는 이 교정 부분에 아주 자세하게 나왔구나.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뭐 간간히 관심은 있었는데 이제 내가 유튜브를 지금 하잖아. 그래서 이제 하면서 이건 언제 한번 강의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학원에서 이게 주로 이게 강의를 못 듣는 부분을 좀 보충을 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뭐 또 뭐야, 문자가 왔어? 그래서 나는 생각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은 이거를 조금 좀 심도 있게 또 그리고 꼭 시험에 잘 나오는 거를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드리고 해서 앞으로 시험에 나오면 좀 여러분들이 후달리지 않도록 좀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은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번 2024년도 그 경찰 승진 시험에 20번 문제의 선고유예와 집행유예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틀렸어. 전화가 오고 메일도 오고 왔는데 나한테 막 그러더라고. 선생님 그거 답이 몇 번이에요? 뭐예요? 그러니까 아직 정답 공개하기 전이었지. 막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처음에 나도 좀 이렇게 후달리더라고. 그리고 나는 최근에 이 뒷부분에 관심을 별로 안 가져갖고 몰랐는데 세상에 법 개정이 된 것도 몰랐어 내가. 아유 진짜 바보지 나도. 이게 여기 여러분 다른 거보다 있잖아요. 여기 2016년 개정이라고 나와 있죠. 2016년 개정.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이따 설명도 드릴 거지만은 어쨌든 여러분 관심 있게 이거 보셔야 돼요. 한 문제 나오면은 주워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틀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선고유예의 요건과 선고유예에 딸려있는 부수적인 어떤 행정처분에 대해서 오늘은 두 개의 박스를 갖고 와서 한 박스 한 개, 박스 두 번째 거 두 개의 박스를 갖고 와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그래요. 자, 저기 하신 분들은 그거 뭐냐?
캡처를 떠나 이거를. 자, 설명하겠습니다. 자, 선고유예. 자, 선고유예. 자, 선고유예 요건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자격정지 또는 벌금의 형을 선고하는 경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다? 자, 몇 년? 1년 이하. 뭐라고요? 1년 이하. 그죠? 1년 이하를 좀 알아두셔야 돼. 그죠? 그리고 여기 뭐 징역도 되고 금고도 되고 자격정지도 되고 벌금도 된다는 거야. 1, 2, 3, 4 4개 다 됩니다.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자, 몇 년? 1년 이하. 그리고 징역, 금고, 그 다음에 자격정지, 벌금. 그죠? 1, 2, 3, 4 4개 다 된다는 거야. 되셨나요? 자, 넘어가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행유예에 대한 설명이야. 집행유예 요건에 대해서 보자. 자, 일단 연수가 좀 빡셔. 그죠? 예, 3년 이하로 껑충 뜁니다. 여기 위에 선고유예는 1년 이하잖아. 이건 3년 이하야. 자, 징역, 금고, 자, 두 개밖에 안 돼. 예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2016년 이전에는 징역하고 금고밖에 집행유예가 안 됐어. 벌금에 대한 얘기는 없었는데 지금 2016년 개정에 의해 갖고 뭐가 들어왔냐면은 또는 해갖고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의 형을 선고하는 경우도 추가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말하는데 요게 우리 시험에 그 저기 뭐죠? 저기 경찰 승진 시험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따가 다 보여주겠지만은 일단 출제가 됐는데 2016년 이후에 이 형벌론 파트의 집행유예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신 분들은 이 법 개정이 있는지도 모르고 몇 년 지나온 거야. 이것 2016년이면 벌써 이것도 꽤 됐어. 한 8년 된 거 아니야. 그랬는데도 관심 없게 보면 이것도 모른다니까. 나도 이번에 알았다니까. 아유, 이거 여기는 관심을 크게 안 두니까 그래. 어쨌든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깨끗하게 하고. 자, 집행유예에 뭐? 자, 징역되고 벌금돼. 그죠? 옛날에는 그랬어. 근데 플러스 추가된 게 뭐야? 2016년 개정에 의해서 500만 원 이하의 벌금. 자, 이걸 선고하는 경우에도 집행유예를 때릴 수가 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선고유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1년 이하라 그랬고, 징역, 금고, 자격정지, 벌금 1, 2, 3, 4 4개가 다 되죠? 그죠? 1, 2, 3, 4 4개야. 근데 집행유예 같은 경우는 어쩐다? 3년으로 바뀌어. 3년 이하고, 자, 징역, 금고. 옛날에는 그랬어. 요 두 개밖에 안 됐는데 지금 법 개정에 의해 갖고 어쩐다? 바로 또는이라는 걸 넣어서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의 형을 선고하는 경우도 된다는 거. 요걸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개정된 것은 시험 문제에 잘 나오죠. 예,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 거 한번 보자. 아래 거에 보면은 지금 선고유예 이렇게 나오고 또 집행유예 나왔는데, 선고유예를 때리면서 바로 이제 이 행정처분으로서 어떤 것이 뭐 있냐, 보호관찰만 가능해요. 59조 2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선고유예 때리면서 보호관찰을 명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집행유예 같은 경우에는 3개야. 자, 여러분, 집행유예는 뭐예요? 자, 보호관찰 플러스 사회봉사 수강명령 1, 2, 3, 4 이렇게, 예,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냐면은 집보사수 이렇게 했어요. 집보사수. 자, 집행유예는 어쩐다? 보호관찰 사회봉사 수강명령 집보사수. 자, 다시 한번. 자, 뭐라고? 집보사수. 집보사수가 뭔데요? 집행유예는 보호관찰 사회봉사 수강명령이 다 된다는 거. 집보사수. 선고유예는 오로지 뭐다? 보호관찰 하나만 됩니다. 요것을 꼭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시험 문제 나온단 말이야, 이 양반아. 자, 어쨌든 요거 알아두시고, 시험 문제는 제가 요 지금 특강 끝내고 나서 다시 한번 문제하고 곁들여서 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요 영상 올린 다음에 좀 이따가 또 나갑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이제 영상이 뭐 7분밖에 안 되네. 좀 조금 더 한 번만 더 하자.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선고유예는 어쩐다? 자, 잠깐만 좀 영상 좀 올릴게. 약간 선고유예는 어쩐다? 자, 연수가 어떻게 돼?
1년,
자, 집행유예는 연수가 어떻게 된다?
3년.
그죠? 자, 1년 이하고 집행유예는 3년 이하야. 다시 한번 선고유예는 1년 이하, 집행유예는 3년 이하. 그리고 선고유예는 어쩐다? 징역, 금고, 자격정지, 벌금 4개 다 된다는 거야. 자, 되셨죠? 자, 그리고 집행유예는 뭐하고 뭐? 징역과 금고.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 법 개정에 의해서 2016년 법 개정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500만 원 이하의 벌금도 선고하는 경우에 집행유예를 때릴 수 있다는 거. 예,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시험 문제 나왔다니까, 이 양반아. 예. 자, 그 다음에 또 볼게. 여기 아래 보면, 자, 요것도 시험에 잘 나와. 이것도 시험, 우리 경찰 승진 시험에 나왔는데, 승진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그 다음, 그 해년도에 치러지는 모든 시험의 스탠다드, 출발점이 되는 거죠. 그죠? 잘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보시면은, 선고유예는 오로지 행정으로서 어떻게 돼요? 보호관찰만 가능하다는 거야. 집행유예는 3개가 다 돼. 뭐라고요? 보호관찰, 사회봉사, 수강명령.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됐다? 어떻게 외웠다? 집보사수. 어떻게 하라고요?
집보사수, 집보사수.
뭐라고요? 그죠? 집보사수를 좀 메모해 놓으세요. 자, 집보사수, 집보사수. 집행유예는 보호관찰, 사회봉사, 수강명령이 다 된다. 예. 선고유예는 오로지 보호관찰 하나만이라는 것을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선고유예, 보호관찰 하나. 요 정도 설명했으면 됐어. 요거 계속 로테이션으로 영상 돌려봐. 그래서 머릿속에 딱 박아놓으란 말이야. 되셨죠? 예. 자, 수업 마치.